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오늘은 좀 방송이 늦게 올라가고 있는데 어, 오늘은 좀 많은 자료를 보고 복합적으로 좀 생각을 많이 해볼 필요가 있어서 좀 시간 할애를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보시다 보면 아, 내가 이 코인에 관해서 장기적으로 지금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될까라는 아마 결론을 분명히 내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항상 코인 투자를 말씀드릴 때 인플레이션하고 같이 엮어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관해서 오늘은 좀 강조해서 이제 말씀드리고, 이제 썸네일에도 분명히 있다시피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스위스 증권거래소에서 상장돼 있는 코인들에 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뭐 항상 저도 이제 말씀드렸던 코인들이 이제 대부분에 거기 포함돼 있으니까, 자, 어쨌건 이 내용을 보시면 돼요. 자, 일단 첫 번째는 달러 인덱스가 지속적으로 좀 많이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뭐 최근 중에는 가장 많이 올라갔죠. 구십육 점 공오까지 영 점 사팔 정도 이제 올라가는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게 맞는 거죠. 달러가, 달러 인덱스가 올라가면 주식시장이 조정장세로 들어가는 게 이게 정답이에요. 어, 이게 정답인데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달러하고 주식시장이 같이 올라갔었죠. 그리고 항상 이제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삼 차 산업에서 사 차 산업 혁명으로 넘어가는 딱 그 초반 단계예요. 지금 현재 장세가. 그래서 삼 차 산업 전통 주식들이 파이가 감소하고, 예, 파이가 감소하고 힘의 이동이 사 차 산업 위주로 이제 재편되면서 뭐 테슬라라든가 몇몇 개 뭐 애플이라든가 구글이라든가 페이스북이라든가 뭐 몇몇 개 이제 코-, 어, 주식들 외에 나머지 아마 그 많은 자산들은 crypto로 분명히 이동할 거고, 주식시장과 이 가상자산 시장의 경계의 벽은 분명히 어느 순간에 허물어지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티에프, 이티피를 주축으로 한 어떤 그런 상품들이 지금 스위스 증권거래소에 상장돼 있는 게 아닐까 개인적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뭐 달러 인덱스가 상승하는데 코인은 또 상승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라는 거죠. 지금의 장세가. 그러니까 뭐 일희일비 하자, 하지 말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크레이그 라이트 뭐 소송이 어쩌느니 뭐 이런저런 얘기들, 뭐 마운트곡스 얘기도 그렇고 대중들을 힘들게 만드는, 한마디로 이제 현혹시켜서 혼란스럽게 만들어, 만들어 놓는 어떤 그런 뉴스일 뿐이지, 거기에 이제 편중돼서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다 보면 중심을 잃어버리게 돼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뉴스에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게 어릴 적부터 지금까지 교육받아서, 예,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근데 미디어라는 거를 백 퍼센트 적극적으로 다 믿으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전 세계 인플레이션 바람이 비트코인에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제가 이제 항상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의견 개진을 누가 했어요. 어떤 분이 의견 개진을 했는데 복합적인 요소들을 다 파악을 하면서 우리가 코인 투자를 해야 돼요. 캐나다에 이제 비가 급작스럽게 왔어요. 이게 비가 온 게 제가 이제 보니까는 한 달 동안 와야 할 비가 이틀 만에 왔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더 중요한 게 얼마 전까지 캐나다에 그 우림이 되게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나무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 건기라서 자 건조해가지고 산불이 되게 극심하게 난 적이 있었어요. 캘리포니아를 비롯해가지고 그러니까 북미 전역에, 근데 서부 쪽에 특히나. 근데 여기도 그 지역이거든요. 근데 나무가 없으니까 홍수가 더 쉽게 나는 거예요. 예. 이 현상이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제 연이어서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뭐 만 팔천 명의 사람들이 여전히 끔찍하고 끔찍한 재난에 자초되어 있다. 근데 이게 비단 캐나다의 문제는 분명히 아니라 생각하거든요. 전 세계 이곳 저곳 아마 이 기상이변에 관해서 아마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미 곡물 수확량은 지속적으로 현재 감소하고 있는 중인 거고, 이거는 데이터를 조사해 보시면 아실 거고, 곡물 수확량이 감소된다. 그리고 옥수수 가격이 올라간다. 사료값이 인상된다. 그러면 우리가 먹고 있는 가축 가격이 인상된다. 돼지, 닭, 예, 그리고 소, 닭, 고기 가격이 인-, 인상되고, 이 인플레이션이 제가 아침에 뭐 이런저런 뉴스나 데이터를 쭉 봤는데 단기적으로 끝날 것 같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상이변이 단기적으로 끝나지 않듯이 인플레도 애그플레이션부터 해가지고 인플레를 끌어올리는 아, 아마 어떤 그런 요소 중에 예, 좀 약간 중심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향후 오 년 동안 인플레는 지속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지금 현재 라팔마 화산 같은 경우도 뭐 제가 보니까는 아직까지 예, 계속 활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용암이 계속 분출되고 있고, 이게 아마 뭘 뜻하는지는 아마 아실 거예요. 환사, 화산이 오십 년 만에 분출했다. 근데 그게 이게 단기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아직까지 계속 몇 달 동안 분화를 일으, 일으키고 있다. 예. 지진 때하고 사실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북미 쪽에 서부 지역에 지금 홍수가 되게 많이 났는데, 어쨌건 이런 사태가 예, 사실은 건조한 어떤 그런 기상이변하고 다 관련돼 있고, 산불도 더 많이 극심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내년 되고 후년 가서도 마찬가지. 그리고 이것도 이제 잘 보셔야 되는데, 이십이일 날부터 자 여기 나와 있는 거대로 자 여기 나와 있는 거대로 그 마스크를 실내에서 쓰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제 법적으로 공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공표를 하면 이제 공표는 했는데 사실 이건 권고안이 뭐냐면 마스크를 쓰는 게 좋다라고 이제 정부에서 발표를 했거든요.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스크를 벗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지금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는 추세잖아요. 그러면 이게 가속화돼서 엄청나게 많이 늘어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다시 아마 팬데믹이다라는 주장을 아마 피면서 또다시 봉쇄 조치를 할 가능성이 향후에 농-, 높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십이일 날부터 초중고 전부 다 이제 등교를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 관점도 이제 보시면 돼요. 등교를 하고 사람들이 뭐 실내를 많이 이용을 하고, 예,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다 이제 갇혀서 답답했었으니까. 근데 이것도 이제 어떤 식의 뭐 바람이 불지 아마 여러분들 아마 다들 이미 예측은 아마 하실 거예요. 어, 그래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아니 또다시 팬데믹 막 이러면 막 아이 설마 막 이렇게 하실 텐데, 제가 보기에는 아마도 또다시 아마 시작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코인데스크에 이제 어떤 의견이 개진됐냐면 터키의 리라화가 극심하게 폭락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작년 한 해도 마찬가지고 지금 오늘 아침에 새벽에도 좀 터키 리라가 폭락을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인플레이션 hedging 수단으로 비트코인에 관한 사례가 늘어날 거고, 뭐, 예, 터키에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보니까 달러나 아니면 유로화를 많이 접촉 시도를 많이 하는데, 아무래도 향후에 비트코인에 관해서 국가에서 주도적으로 베네수엘라 같이 발표를 하지 않을까. 이 상황이 언제까지 될지 모르겠지만, 왜 그러냐면 지금 터키 같은 경우는 금리를 인하해, 그러니까 인상해 버, 그러니까 인하해 버렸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 같이. 그래서 인하를 했기 때문에 양적 완화가 지속적으로 들어가니까 그렇고, 미국도 또 다른 양적 완화를 준비하는 지금 딱 초기 단계가 아닐까 개인적으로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크 인베스트먼트, 뭐 여기 이십일 쉐어스와 파트너십에 투자하여 뭐 세계 주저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신청하는 회사 목록에 합류했습니다. 제가 이제 뭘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여기 이십일 쉐어스라는 이 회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 회사가 뭐 하는 데냐면 기관들한테 이제 자금을 모아서 그 자금을 crypto에 우회적으로 다 대신해서 이제 투자를 해주는 데요. 그래서 이티피라는 상품을 만들어서 이티피라는 그 상품 자체가 이티에프로 가기 바로 직전 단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티에프는 아직까지 공개적으로 처리하기가 지금 모호한 상황이기 때문에, 규제안이 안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전 단계인데 그 상품들하고 이제 관련돼 있는 코인들이 그러니까 스위스 증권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어요. 그것에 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아크 인베스트먼트도 관여가 돼 있다. 그러니까 더더욱 이제 믿을 만한 데죠. 이십일 쉐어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에이다, 일단 첫 번째가 에이다, 알, 그러니까 뭐 알파벳 순으로, 그리고 어, 비트코인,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캐시를 뭐 많은 사람들이 뭐 악마의 코인이다, 안 올라가니까 이제 힘드신 분들이 많은데 아마 그분들이 다 팔고 떠나면 아마 이 코인은 거침없는 상승을 아마 할 거예요. 예, 저도 그냥 그대로 그냥 가지고 있고 뭐 거침없는 상승을 이제 기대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비엔비 코인, 그리고 어, 폴카닷, 그리고 이더리움, 솔라나, 아발란체 가 있고 스텔라, 그리고 엑스알피. 엑스알피도 뭐 아니다 아니다 사람들이 되게 많이 말을 하지만, 자, 여기 이티에프 상품으로, 이티피 상품으로 이미 돼 있고, 테조스, 폴리곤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마틱 토큰인가 아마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나와 있는 코인들. 그래서 어쨌건 식스 스위스 거래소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나와 있는 거대로 그 스위스에, 예, 취리히에 본사를 둔 스위스의 주요 증권 거래소 중에 하나인데요. 그리고 식스 그룹이라고 그래가지고 백이십이 개 은행 또는 금융기관이 관리하는 비상장 공개 유한 회사의 그 법인에 속해 있는, 예, 그 어떤 그 자회사 중에 하나죠. 어, 그런 관점으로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대 뭐 자산 그룹이 관련이 돼 있는 데니까 어쨌건 그것과 거기에 상장돼 있는 코인들이기 때문에 걱정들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어, 원래는 나흘 전이구나. 나흘 전에 에프이디 여-, 그 연준 의장, 그러니까 연준 의장을 뭐 내일까지죠. 이십일 일까지, 그러니까 뭐 선출하겠다, 이거를 하겠다, 이제 바이든 행정부에서 발표를 했는데 그 시한이 내일까지거든요. 원래 공개적으로 했던 거는 Thanksgiving Day, 그러니까 추수감사절 이십오 일까지거든요. 근데 이십오 일 전에 발표를 할지 내일 발표를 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분이 되시면, 어, 브레이드너인가? 이분이 되시면 단기적으로 시장에 충격이 있을 수는 있지만 아마도 그 단기적일 뿐이고, 만약에 이분이라고 만약에 판별이 되면 월요일 날부터 아마 가상자산 시장이든 주식시장이든 지금보다는 아마 나은 장세가 다음 주에 이제 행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이제 이십일 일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사람들한테 이제 가상자산, 그러니까 비트코인 마이닝에 관해서 괜찮냐 아니냐 이거를 뭐, 어, 미디어를 전체적으로 다 이제 댓글을 다 관리하고 다 이거 추려가지고 빅데이터가 긍정적으로 나오면 중국 정부에서도 뭐 그것에 관해서 조치를 취할 거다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예, 그것도 이제 제가 기대하는 반대 어쨌건 그것에 따르면 아마 다음 주가 아마 디데이가 되지 않을까. 예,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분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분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브이지엑스라고 이제 거래소 코인 중에 이제 하나인데, 저도 이거를 예전에 보이, 서클사하고 엮어서 보이저 거래소를 소개시켜 드리면서 어, 캐나다에 사시는 분들, 특히나 이제 북미 쪽에 사시는 분들이 아마 보이저 거래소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몇몇 분들 계실 텐데, 이 브이지엑스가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됐어요. 예, 코인베이스 프로에도 아마 상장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뭐 페어돼 있는 뭐 그런 어떤 그런 항목에 관해서 오늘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어쨌건 거래소 코인들에 관해서도 뭐 에프티엑스나 비엔비만 눈여겨보지 마시고, 브이디엑스는 지금 제가 가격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미 검증이 다 끝난 거예요. 이미 서클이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코인이었고, 예, 지금은 제가 모르겠어요. 뭐라고 말씀. 그래서 어쨌건 이런 코인들 보시면서 더블유알엑스도 마찬가지로, 예, 그냥 장기적인 관점에서 그냥 쭉 직진하시면 되고, 자, 이거는 이천십칠 년 이더리움 차트거든요. 근데 이 벤자민 플런트가 이제, 어, 말하는 게 뭐냐면, 저는 이 사람 차트를 이제 되게 많이 즐겨보고 많이 저도 이제 참고를 많이 하는데, 파동으로 이제 뭐 이런 거를 차트 분석을 되게 많이 하고 이제 의견 개진을 많이 하는데 잘 맞추는 편이에요. 웬만한 사람들보다는. 그러니까 보통 차트라는 게, 어, 따지고 보면 오십 대 오십이거든요. 진짜 단기적으로 보는 사람들 있죠. 뭐 한 시간짜리, 그러니까 네 시간짜리. 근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진짜 중장기를 되게 잘 봐요. 어, 잘 보는 편인데, 이 사람은 뭐 어저께 라울팔이 이제 주장한 것 같이 이더리움이 향후에 이천십칠 년도와 같은 장세 변화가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라울팔이 의견 개진한 거랑 너무나도 똑같기 때문에 저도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 올해 연말하고 십일월, 십이월과 내년 상반기까지 이렇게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어, 어쨌건, 예, 이것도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고, 저한테 어저께 이제 어떤 분이 댓글에 왜 지금 메타버스 위주로 막 이렇게 유행이 흘러가는데 그런 거는 얘기 안 하냐 저한테 이제 말씀하시고, 근데 이, 이 메타버스하고 관련해가지고 저는 이제 코인 뭐, 어, 이천십팔 년에 영상을 많이 만든 건 페이스북하고 가상자산 시장하고 관련해서 이제 저는 접목해서 영상 개진을 되게 많이 했었고, 그거는 직접 찾아보시고 아마 구독자분들은 아마 아실 거고, 디센트럴랜드라는 코인은 제가 백 원부터 추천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지금 겁나가 올라가 있는데 내가 뭐 샌드박스가 어쩌느니 디센트럴랜드가 어쩌느니 이게 뭐 좋다느니 막 이런 얘기, 엔진 코인이 어쩌느니 제가 지금 그런 얘기를 하면 그거는 물리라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거기다 대고 그 얘기를 뭐하러 하나요? 예, 어그로 끌라고 메타버스가 어쩌느니 그런 얘기를 지금 계속 반복해서 하나요? 그럴 필요도 없고, 예, 어쨌건 아는 사람은 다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이때 백 원일 때 이거를 일억 원어치 산 사람은 거의 육십억 가까이 번 거예요. 사실 오천구백 원 가까이 찍었으니까. 그죠? 근데 그것도 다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 있는 뭐 여기 나와 있는 표를 보고 나는 뭐 이득을 봤다, 손해를 봤다, 뭐 베리 실버트를 욕하고 뭐 찰리 브라운을 욕하고, 그거는 거기서 중장기적으로 이득을 나든 안 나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개인의 운이 아주 중요하게 작용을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모두가 투자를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자본주의, 특히나 코인 시장은 모두가 투자를 하지만 모두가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제가 누차 계속 말씀드리지만 호라이젠 톡방인가 여기도 천삼백 명이 넘는 사람이 있는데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드리는데 어, 지캐시를 빗대서 지캐시가 뭐 베리 실버트가 예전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칠천만 원이 넘는 돈까지 올라갈 거다라고 대충 데이터를 계산해서 이 사람이 얘기를 했는데, 베리 실버트는 열네 살 때부터 제 월가에서 트레이딩을 한 사람이에요. 그렇게 잔뼈가 굵은 사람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이 그냥 뭐 어떻게 언급을 할 때는 다 뭔가 예, 퍼즐 조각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 사람도 그런 언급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까지 끌고 갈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못할 거라고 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예전에 몇백만 원에서 몇십만 원 할 때부터 지금까지 끌고 간 사람이 이더리움이 단돈 만 원에서 이만 원에서 지금 육백만 원 가까이 올라가 있는데 이걸 과연 몇 천만 원까지 나중에 향후 일억까지 끌고 갈 수 있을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냐는 거죠. 자기의 그릇에 딸린 거고 자기 그릇을 아마 자기 자신이 아마 제일 잘 알 거예요. 예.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미래를 보고 저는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데 예전에 디센트럴랜드가 막 이렇게 붕괴하기 전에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더리움 클래식, 파일코인, 호라이젠, 지캐시 뭐 요런 거, 그리고 비캐, 라이트코인 요런 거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뭐 비트하고 이더는 당연히 기본이니까. 그러니까 저는 어, 예, 하여튼 더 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음, 그래서 어쨌건 뭐 그 결과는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그리고 독일이죠. 독일 씨피아이하고 피피아이가 여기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지수, 예, 그리고 생산자 물가지수인데, 생산자 물가지수가 십팔 점 사 퍼센트까지, 예, 극심하게 올라갔는데 소비자 물가지수는 지금 사 점 오예요. 이 얘기는 생산자 물가지수가 이렇게 많이 올라갔다는 얘기는 소비자 물가지수도 향후에 극악으로 치달아서 인플레이션이 엄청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데이터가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인플레이션이 극심하게 올라갈 거다. 자, 그리고 교촌치킨도 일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이천 원 가격 인상을 했는데 칠 년 만에 가격 인상했다라는 얘기가 미디어상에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자, 칠 년 만에 가격 인상했다. 이 의미하는 바가 되게 큰 거거든요, 사실은. 자, 어쨌건, 어, 앞으로도 극심하게 아마 인플레이션 일어날 거고, 또 하나 미국인의 팔십팔 퍼센트는 인플레이션에 대해 걱정하고 있다. 여기에서 그들이 줄일 계획입니다. 뭘 줄이냐? 돈 쓰는 걸 줄이겠다는 얘기예요. 자, 미국인의 약 팔십팔 퍼센트가 휴가철이 접어들면서 인플레이션에 대해 매우 걱정하고 있다는 새로운 조사 결과가 나왔다. 이거 미국에 국한된 얘기일까요? 우리나라, 중국, 자, 유럽, 캐나다, 오세아니아 다 포함될 거야 아마. 많은 사람들이 외식이나 기술 장비 업그레이드, 뭐 옷 구매, 여행과 관련하여 지출을 줄일 계획을 하고 있다. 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럼 뭘까요? 스태그플레이션이에요. 스태그플레이션. 경기는 하강하는데 물가는 치솟는다. 자산 가격은 상승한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해야 할 수 있는 일이 과연 뭐가 있을까요? 돈은 점점 녹아, 녹아내리고 있는 현재 상황인데.
자, 그리고 어, 디센트럴랜드에 관해서 베리 실버트가 요즘에 리트윗이나 립을 되게 많이 하는데, 디센트럴랜드, 그러니까 지금 실사용자들, 뭐 디센트럴랜드 안에서 뭐 지금 구축을 뭐 인프라 구축을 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이 사람들이 작년 말만 같아도 구천삼백구십팔 명이었는데 지금 거의 이십만 명 가까이 늘어났죠. 그러니까 거의 열 배가 늘어난 거예요. 그 내년이 가면, 내년 상반기가 가면, 내년 하반기가 가면 이거는 아마 제곱으로 늘어나기 시작을 할 거예요. 이 배수, 배수의 제곱이. 앞으로 점점 더 메타버스에 관한 어떤 그 유행 트렌드는 더 극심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어, 왜 그런지는 아마 아실 거예요. 이미 이 구조 자체를 현물 경제에서 이제 그 하드웨어적인 거에서 소프트웨어적인 거, 그리고 삼 차 산업에서 사 차 산업으로 넘어가는 어떤 그런 단계를 이미 그쪽으로 몰아가는 어떤 그런 미디어, 그리고 미디어 뒤에 숨어있는 엘리트들이 그쪽으로 금융시장도 패러다임의 구축 전환을 지금 전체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가상자산 시장도 거기 같이 묶여서 아마 태동하지 않을까. 저희 이제 항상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예전에 페이스북이 지금 메타로 사명을 바꿨는데 하여튼 거기에도 다 뭔가 숨은 전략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활용 점정을 찍었다. 예, 저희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 공개적으로 얘기를 했다. 그리고 그 특히나 소프트뱅크가 직접적으로 디지털 커런시 그룹에 투자를 한다는 얘기를 구체적으로 했다는 얘기가 나왔을 때 이미 다 게임 끝난 거예요. 대중들은 지금 현재 본인이 투자한 코인에 숫자가 올라가고 내림에 예, 온탕과 냉통을 반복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심리 지표가 흔들리지만 이미 예, 정답은 다 나와 있는 거라는 거죠. 예. 그래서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예, 오늘 어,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